여기서 똑같이 이제 4cm를 긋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도 4cm를 그으면은 그리고서 이 두 개를 대서 3cm, 3cm니까 쭉 긋고 그 다음에 여기도 3cm 해서 쭉 그은 다음에 그러고서 똑같이 여기서 그대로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3cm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쭉 이으면은 실선이 다 되고 다음에 여기다가 4cm를 점선으로 4cm 여기다가도 여기다가는 이렇게 3cm를 여기다는 또 3cm를 하면은 완성.